자고나면 달라지는 이민법 조문경 변호사에게 듣는다. 안녕하세요. 조문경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눈이 부십니다.
<laughs>
<laughs> 이게 지금 화면에는 어떻게 나올까요? 저의 빨간색이 상당히 그 생동감 있는 봄 색깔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지금 색깔이 이 옆에 무슨 색일까요?
네.
그 색깔의 이름이 있겠죠?
꽃분홍도 아니고 뭐 무슨 형광색 분홍 같은.
꽃분홍도 아니고, 네. 저 이거 빨간색 벗을래요.
<laughs>
<laughs> 빨간색이 이 꽃분홍색을 죽이는 것 같아요. 아, 가짜는 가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무슨 말씀을.
정말 형광색으로 이 봄이 스튜디오에 옮겨져 온 걸 느낍니다.
음. 오늘 온도 너무 아주 높죠? 예, 아주 좋은 날씨예요.
네, 온도도 높은데 어제는 또 비가 오고 안개 끼고 오늘 아침까지도 안개가 심했어요.
네. 음. 네. 음. 네, 그랬는데.
이 오리무중이라는 말을 우리가 하는데 이민법은 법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건 안 바뀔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우리가 총체적으로 법이라고 부르는 것뿐이죠.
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의회에서 통과된 법은 바뀌기가 많이 힘들죠.
네.
그렇지만 그래도 간간히 바뀌고요.
네.
그다음에 그 외에 뭐 규정, 시행, 세칙, 무슨 폴리시 이런 거는 자고 나면 바뀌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네. 네. <laughs> 맞는 거죠.
이거는 네네네.
그러니까 자고 나면 달라지는 이민법.
예. 음.
오늘 우리가 지난번에 그 H1B 비자 신청하는 경우에 학교를 따지고 또 전공을 따져서 이렇게 심사 과정에서 그런 건가요?
네. 네.
추첨은 그냥 추첨이니까, 그죠?
네, 추첨을 하고 이제 심사 과정에서 저번에 이제 말씀을 간단하게 좀 드렸는데, 아, 오늘은 사실 바뀐 법이, 예, 오늘은 이제 그 추첨 12시, 지금 동부 시간으로 12시에 추첨이 마감돼서 대부분 다 하셨을 거예요.
네. 오늘이 마지막 날인가? 아.
저희도 어제 오후에 전화가 온 거예요.
<laughs> 네.
아직 시간이 있냐고. 그래서 어제 불이 나게 이제 추첨 등록을 해서 그분까지 마쳤는데, 예, 이제 뭐 대부분 다 완료가 됐으리라고 보고요.
정말. 아. 네네. 네.
일단 추첨 들어가시고, 이제 그 다음에 추첨에 당첨되면 4월 1일부터 접수가 시작되는데, 그때 또 접수할 때 뭐 전공이라든지 이런 거 좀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네. 네.
뭐 파트타임으로 하느냐, 뭐 웨이지는 어떻고 이런 거를 좀 더 그때 시간을 하루 잡아서 예, 자세히 말씀을 예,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네. 그러면 추첨을 전에는 이거 다 신청을 받아서 추첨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걸 추첨 먼저 한 사람만.
예. 네. 추첨 먼저 한 사람만 접수를 하니까 신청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간소화됐어요.
네. 네.
왜냐하면은 그 모든 서류를 다 내고 fee도 내고 다 접수 그 신청 패키지를 이렇게 해갖고 이민국으로 보내서 추첨이 안 되면 고스란히 추첨이 안 됐습니다라고 수표랑 다 같이 돌아오는 그런 규정이 그랬는데 2년 전부터는 예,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 네. 네.
예.
아, 그러면 오늘 정오, 미국 동부 시간으로 정오면 끝이 나니까 H1B 올해는 그렇고 당분간은 이제 이걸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전략을 좀 짜셔야 되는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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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접수된 분들 신청할 때 그때 4월 첫째 주 정도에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고요.
네. 네. 네.
오늘은 이제 바뀐 법이 잘 안 바뀐다 그랬는데, 예, 바뀐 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네. 네.
아시다시피 그 정부 지출 예산안이 통과가 됐잖아요. 그래서 옴니버스 그 spending package에 포함이 된 이민법 중에 뭐가 있었냐면, 네, 예.
맞습니다. 맞아요. 저 봤어요. 조문경 변호사님 생각 정확하게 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예, 그중에서 EB5라고 투자 이민이 있어요.
투자 이민.
그 법이 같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법에 대한 걸 말씀을 드리는데, 이민법에는, 그러니까 이민을 내가 미국에 이민을 오고 싶다, 영주권을 취득을 하고 싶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어떤 분이 뜬금없이 오셔서 나 미국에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요.
네. 음.
그러면 말을 해달라 그러는데 그거를 10분, 20분에 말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본인의 여러 가지 백그라운드와 credential과 뭐 가족 관계와 이런 걸 다 봐, 재산적인 그런 것도 보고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민법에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캐러고리가 여러 개가 있어.
그렇죠. 아. 네. 네.
우선 뭐 가족이면 가족이 있어야 되니까 이건 가족이 없는 사람은 취업 이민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employment base로 가야 되는데 이제 employment base에 EB라고 해서 EB1부터 EB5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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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그래서 EB1은 뭐 특기자라든지 주재원이라든지 이렇고 자기 혼자서 또 신청을 할 수 있는 그런 캐러고리가 있고 흔히 스폰서 받아서 하는 EB2, EB3가 있고 종교기관에서 스폰서를 받아서 하는 그런 EB4가 있고 오늘 말씀드리고 하지 않은 게 EB5예요.
네. 3. 네. 네.
EB5는 투자를 통해서 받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래도 좀 갖고 있는 돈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미국에 오셔서 내가 여기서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네. 뭐 가족도 없고 스폰서도 없고 나는 돈만 있어.
네. 아유.
<laughs> 그러면은 딱 좋은 방법이 EB5 투자 이민이에요.
네.
그래서 EB5의 투자 이민에 할당되는 연간 쿼타 수는 10,000개예요.
아, 네. 10,000개.
10,000개인데 이거를 중국 사람들이 몇 년 전부터 독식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네. 아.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그 우선순위라고 그래서 이렇게 밀려 있어요.
네.
backlog가 생겨서 있는데 그 외에 나라 사람들은 그런 건 별로 없어요. 예, 한국 사람들은 예, 뭐 없어요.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괜찮아요?
한국 사람들은 괜찮아요.
네.
그래서 예전에 10,000개가 그 할당이 되지만 몇천 개도 사실 안 쓰고 했어요.
네.
근데 중국 사람들이 완전히 미국 붐이 일면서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해서 중국 사람들은 몇 년씩 기다려야 하는데 지금 그 EB5 중에서도 직접 투자가 있고 regional center라는데 간접 투자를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후자 쪽이 그러니까 regional center가 거의 90% 이상을 차지해요.
그렇죠. 네. 음. 아. 네.
그런데 이 프로그램이 작년 6월에 중단이 됐어요.
왜냐하면 항상 그 연방 그 예산안 뭐 이런 데 묶여갖고 매년 매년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을 연장을 하는데 그게 작년에 안 된 거예요.
네. 야, 그것이 영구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연장을 해야 되는데.
예. 예, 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연장을 하는데 작년에 안 돼. 이번에 법으로 제정이 되면서 5년이 이제 됐습니다.
아.
5년 동안은 이제 매년 뭐 정부 지출 예산안 통과되느냐, 여기 같이 하느냐 이런 거를 떠나서 5년 동안 하는 걸로 지금 법으로 의회를 통과를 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번에 그 EB5 reform 한 거 개정안을 좀 말씀을 드리면 우선 EB5 투자 이민은 말씀드렸듯이 돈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돈이 얼마나 있어야 되느냐 도대체.
네. 네. 그렇죠. 네, 묻죠, 당연히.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네.
묻죠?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요. 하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Targeted Employment Area라고 해서 TEA라고 해서 고용 촉진 지역이 있어요. 고용 촉진 지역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원래는 50만 불이었는데 이번에 80만 불로 상향 조정이 됐어요.
네.
그래서 좀 그 고용이 나라에서 아, 이 지역은 좀 우리가 고용이 잘 안 되고 있으니까 고용 촉진을 해야겠다.
어.
그러니까 EB5로 투자 이민을 받아서 우리가 미국 사람들한테 일자리를 창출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끔 하는 고용 촉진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에 투자를 하면 이제 80만 불 하셔야 돼요.
네.
50만 불이었는데 80만 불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잠깐 멈칫한 게 그 액수는 제가 주목하지 않았는데 50만 불에서 오히려 내려야 될 것 같은데 고용 촉진이라고 하는데.
<laughs> 올랐어요. 아니, 아니요. 고용 촉진이 아닌 지역은 100만 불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지역은 100만 불인데 105만 불로 올랐고요.
아, 그건 또 더 투자 예민해. 네.
그다음에 고용 촉진 지역은 50만 불인데 80만 불로 올랐는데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은 대부분 이제 고용 촉진 지역으로 돼서 거의 50만 불 가지고 투자를 지금까지 해왔는데 예, 그게 80만 불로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네, 올랐어요.
그러니까 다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80만 불 올랐고 100만 불은 105만 불 올랐어요.
네.
그래서 사실 80만 불, 105만 불 하면 작은 돈 아니잖아요.
어.
큰 돈이에요. 근데 이 돈을 내가 다 쓰느냐 그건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 돈이 어디로 가는 건 아니고 투자를 해서
그 돈을 투자를 하는데 물론 투자를 해서 내가 그걸 회수를 못할 수도 있겠죠. 투자라는 게 뭐 언제든지 위험성을 내포를 하고 있으니까 어떤 그런 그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는 거죠. 반채로 투자를 해서 그 투자자한테 대신 영주권을 주고 그 대신 미국의 그런 그 경제를 활성화시키자, 일자리를 창출시키자 하는 의도예요.
아. 네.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왜냐하면 가족도 없고 연고도 없고 그다음에 뭐 스폰서도 없고 무슨 자격도 안 되고 이러고 난 돈이 많다.
네.
그러면 내가 또는 내 아이가, 내가 21살이 넘은 아이는 나와 같이 동반 영주권을 신청할 수 없으니까 아예 그 아이 이름으로, 그러니까 증여를 해서 그 아이 이름으로 그렇게 투자 이민을 진행하는 그 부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한국도 그렇고 중국, 인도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아요.
아. 네. 네.
그런 분들이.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이고요.
아.
지난 6월에 중단이 돼서 그러니까 신청을 하고 진행 중이었는데 중단이 됨으로써 모든 게 다 보류가 됐던 케이스들도 지금 이제 다시 예, 열려서 다시 하고요.
많이 열려서. 아하.
이번에 바뀐 것 중에 뭐 금액 상향 조정은 뭐 별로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가장 좋은 바뀐 점이 뭐가 있냐면 동시 접수라는 게 있어요.
아하.
뭐냐면은 우리가 영주권을 신청할 때 내가 어떤 영주권 그 petition, 예를 들어서 내가 시민권자랑 결혼을 해요.
네. 네. 네.
그럼 나는 시민권자랑 결혼을 하는 결혼 petition을 신청함과 동시에 신분 조정 신청서인 영주권 신청을 같이 들어가요.
네. 음.
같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스폰서를 받아서 취업 이민을 할 때도 뭐 노동허가 단계가 노동부에서 끝나면 나중에 문호가 열려 있으면 취업 petition하고 취업 이민 petition하고 내 개인의 신분 조정 신청서가 같이, 그러니까 485라고 하는데 485를 같이 접수를 하는데 투자 이민은 그 동시 접수가 안 됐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투자 이민 petition인 I-526이라는 청원서가 있는데 그 청원서를 접수해서 나는 내 금액 뭐 80만 불을 여기 regional center에 투자를 합니다.
어. 네.
이 돈은 어디서 났습니다.
네.
뭐 해가지고 그런 청원서들을 접수를 하고 그 청원서가 승인 되기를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영주권 신청서인 신분 조정 신청서를 미국에 계신 분에 한해서 그렇게 신청하게 됐는데 이번에 법이 바뀌면서 동시 접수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 그건 실제로 그러면 이거 투자 이민을 신청하신 분들 기다리는 동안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네. 기다리는 동안에 신분을 유지를 하셔야 돼요.
네.
계속. 그리고 나는 영주권 신청을 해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영주권 신청서를 접수를 할 수가 있고 영주권을 보다 빨리 받을 수 있고 더욱 중요한 거는 내가 여기서 학생 비자를 유지를 하고 있다가 투자 이민을 했어요.
어허. 네. 네. 아. 네.
우리 아이예요. 애가 대학생인데 나는 우리 애 이름으로 영주권 해주고 싶어요.
네.
그래서 돈 보내서 애 이름으로 했어요.
어. 네.
그럼 애는 대학을 졸업하고 막 취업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신분이 없단 말이에요.
오.
그런데 전에 같은 경우는 그 I-526이라는 투자이민 청원서가 승인이 돼야지만 마지막 단계인 영주권 신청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 법 개정으로 동시에 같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뜨는 갭, 그 시간을 이제는 없애주고 투자 이민.
네.
그렇군요.
그렇죠. 네.
미국에서 학교를 다닌 자녀에게 졸업과 동시에 투자 이민 돈을 보내는 부모가 아마 중국의 경우에는 요즘에 많을 것 같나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실 영주권을 하려는 목적 중에 하나가 내가 미국에 와서 우리 가족이 다 살겠다.
네. 네. 네.
이런 그 종류의 영주권 취득은 많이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자식들한테 여기서 공부하고 여기서 미래를 설계시켜주고 싶은 부모들이 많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조기 유학도 보내고 그다음에 뭐 그 난리가 나는 그 H1B를 신청하면서 취업을 시작하고 하는 건데 우리 그런 거 다 바이패스하고 싶어.
음. 네. 그러니까요. 네.
우리 영주권 딱 아이한테 주면 이 아이는 대학 졸업하고 대학원 졸업하고 영주권 갖고 여기서 영구적으로 살면서 일하면서 지낼 수 있잖아 하면서 부모들이 그렇게 중국, 뭐 인도, 뭐 한국 부자 부모들이 아이한테 증여를 하면서 그렇게 EB5라는 투자 이민을 많이 합니다.
아. 네. 네. 아.
예,
저 놀랄 만한 일은 아니네요.
아니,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네.
그리고 한국에 계시면서 하는 분들은 뭐 지금 동시 접수라는 의미는 별로 없죠. 왜냐하면 어차피 몸이 한국에 있으니까.
네. 네.
하지만 미국에 있으면서 접수하시는 분한테는 굉장한 희소식이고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뭐 한국 서울 아파트 값 생각한다면 정말 엄청나게
그렇죠. 80만 불이면 10억 정도도 안 되는 9억 정도 되는 건데 정말 9억이면은 어디 무슨 요즘 무슨 어디 서울 강북 어디 뭐 조그만 아파트도 지금 9억은 넘는다고 들었는데 예, 그렇게 해서 그리고 그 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없어지는 돈은 아니고 투자를 하면 나중에 이제 회수가 그 투자의 실적에 따라서 이제 회수가 되는 돈이고 영주권 수속비만 내시면 되니까 많이 인기가 있죠.
네. 네. 음음. 네. 네. 네.
이게. 네.
와, 또 서울 아파트 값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머리가 휙 <laughs> 상관도 없는데 머리가 휙 가버렸어요.
<laughs>
아무튼 네, EB5 투자 이민 중에서 이제 regional center, 지역 센터를 통해서 투자를 해서 이민을 하시려는 분들께는 좋은 소식이다.
Regional center를 통해서 하는 게
여태까지 잠깐 묶여있던 그 신청이 5년을 기준으로 해서 이것이 다시 법안에서 법으로 통과되면서 여러분은 예, 계속되고 액수가 약간씩 올라갔다는 것.
네. 그렇죠. 지금 네. 약간 올라갔지만 사실 뭐 그렇게 크게 부담이 되는 액수는 아닐 거예요.
네.
워낙 있는 사람들은.
네. 네.